아, 선생님, 저 열이 나가지고 어, 오늘 출근을. 열이 나면 병원을 와야지. 빨리 <laughs> 병원 와서 병원에 와서 주사를 맞아야지. 일단 출근해. 안녕하세요. 옆집 간호사 구슬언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따단, 간호사들이 아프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항간에 우리 간호사들은 뭐 간호사뿐만 아니라 병원에 있는 모든 의료인들이 아프면 수액을 맞으면서 일을 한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우리 간호사들이 그 스케줄 근무를 하잖아요. 삼 교대 근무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내가 아프거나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근무를 빼는 게 쉽지가 않아요. 다른 직장인들보다 교대 근무를 하고 맡은 환자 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몸이 아파도 일단은 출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왜 직장인들은 아프면 어떻게 하세요? 아침에 일어났어. 아, 막, 어, 머리가 너무 아파. 아, 막 체온계 꺼내서 열을 쟀어요. 삼십팔 도야. 아, 전화기 찾아. 너무 열이 나가지고 아, 오늘 출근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회사에서 아, 그러면 예, 치료 잘 받으시고 연락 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또 간호사들 아침에 일어났어. 아, 아, 병원 전화합니다. 아, 선생님, 저 열이 나가지고 어, 오늘 출근을. 열이 나면 병원을 와야지. 빨리 <laughs> 병원 와서 병원에 와서 주사를 맞아야지. 일단 출근해. 반차 쓰고 어, 조금 늦게 출근할게요. 안 됩니다. 안 먹힙니다. 간호사들끼리의 그런 약간 속설이 있습니다. 죽어도 병원에서 죽어라. <laughs> 일단 병원을 가야 돼요. 되게 신기한 게, 그리고 아침에 막 열이 나요. 좀 약간 짬이 차이면 어차피 내가 아파서 병원에 전화를 해봤자 어, 일단 출근해 라는 소리를 들을 거기 때문에 전화를 안 해요. 전화를 안 하고 주섬주섬 챙겨서 출근합니다. 아, 진짜 오늘 일 못할 것 같아요. 아, 이러고 출근하면 신기하게 병원에 도착하잖아요. 안 아파요. 그러니까 안 아픈 게 아니라 사실 아픈 걸 잊게 되는 건데 이상하게 몸이 좀 덜 아파요. 일을 할 수 있을 정도로만 아픈 거야. 그래가지고 열심히 일을 합니다. 열심히 일을 하고 이제 퇴근할 시간이 되잖아요. 아파요. 그때부터 아파요. 근데 이제 또 이건 단점이자 장점이기도 한데, 어쨌거나 그렇게 갖고 병원에 딱 가면요, 내가 진료를 좀 볼 수 있잖아요. 저는 응급실이었기 때문에 출근하면서 접수를 합니다. 이구슬 이름 접수를 해가지고 이제 응급의학과 교수님한테 얘기를 합니다. 아, 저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빨리 좀 수액 맞고 저기 아, 일을 해야 되니까 좀 처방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처방을 해줘요. 약 처방도 해주시고 주사 처방도 나요. 그러면 간호사들이 딱 내가 일곱 시부터 근무하다 그러면 일곱 시에 출근하지 않거든요. 한 삼십 분, 뭐 신규 때는 한 시간도 일찍 출근해서 카운트도 하고 이제 그날 일할 걸 준비를 하는데, 이제 그 시간에 빠르게 수액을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사 맞을 때 수액 속도가 어느 정도 돼요? 똑똑똑 그 떨어지는 속도 있잖아요. 뭐 이렇게 똑, 똑, 똑 이렇게 맞잖아요. 이렇게 맞으면은 일을 못해. 내 업무 시간에 맞춰서 못해. 그러면 간호사들은 딱 주사 막 주르르 주르르 쭉 이렇게 맞습니다. 아, 물론 약에 따라서 너무 빨리 맞으면 안 되는 약은 천천히 맞지만 그런 약은 잘 처방하지 않아요. 빨리 맞고 빨리 복귀할 수 있는 약을 이제 보통 처방을 하고, 그렇게 했음에도 아, 좀 증상이 나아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정말 말한 대로 수액을 꽂고 일을 합니다. 그 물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는 일을 이제 못 하겠죠. 대신 앉아서 이제 컴퓨터로 볼 수 있는 업무들은 수액을 맞은 채로 합니다. 다 경험이 아마 있을 거예요. 저도 경험이 있고, 어, 근데 약간 그렇게 근무를 하잖아요. 약간 이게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환자를 위해서 일을 한다 라는 이 어깨뽕이 살짝 이제 올라가는 어, 그런 경험도 하실 수 있어요. 간호사들이 한 번씩 그런 상상을 합니다. 아, 살짝쿵 발목이 삐끗해가지고 기부스를 좀 하면 아, 조금 병가를 쓸 수 있지 않을까, 좀 요런 생각들을 하고, 팔 이런 거는 안 돼요. 팔은 삐끗해도 부러져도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발을 다쳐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가끔 교통사고를 살짝 살짝 경미하게 좀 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실제로 교통사고가 나왔어요. 데이 출근하는 날이었어요. 살짝 늦잠을 잤어요. 지금 이대로 다 준비를 하고 출근을 해도 근무 시간이 늦지는 않아. 근데 좀 신규에 그것도 있고 빨리 가서 카운트도 하고 정리도 해놓고 좀 말끔하게 이렇게 나의 근무 시간을 맞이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늘 일찍 출근을 하는데 조금 늦게 일어난 거예요. 눈을 딱 떴는데 어? 평소에 내가 집에서 나가던 시간에 대고 눈을 뜬 거야. 그냥 대충 앞머리만 물로 이렇게 빨고 그런 다음에 막 불이 나게 이제 출근을 했습니다. 출근하는데 마음이 급하잖아요. 저는 그때 왕복 이제 육십 킬로미터 출퇴근을 할 때여가지고 막 운전을 해서 가고 있었어요. 삼 차선으로 달리고 있었어요. 근데 일 차선에 있던 버스가 여기가 정류장이었나 봐. 갑자기 정말 땅땅도 아니고 쏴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살짝 마음이 급하니까 살짝 가속을 하고 있는데 이 버스가 갑자기 이렇게 들어오니까 제가 확 틀은 거예요. 다행히도 다른 차나 다른 사람하고 부딪히진 않았는데 인도에 이렇게 탁 부딪혔어요. 인도를 다행히 타지도 않았어. 살짝 과속했기 때문에. 단독 사고가 난 거지 결국. 원인 제공 버스는 떠났어. 으! 하고 있는데 가고 있는 거야. 그거 어떻게? 가장 먼저 든 생각, 헉, 망했다. 지각하겠다. 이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시동을 걸었어요. <laughs> 왜냐면 병원에서 한 삼 분, 오 분밖에 안 남은 거리에서 사고가 났거든요. 이제 좌회전하고 우회전하면 병원인데 사고가 난 거야. 일단 가야 된다. 드라락 간다. 털털털털털털. 근데 시동 안 걸리는 거야. <gasps> 그 새벽에 일단 보험회사, 보험회사 먼저 부르고 이제 아빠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아빠가 이제 자, 차를 잘 아시니까. 아빠가 어, 그 보험회사 접수하고 뭐 그러고 이제 출근을 해라 이렇게 했는데 보험회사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견인을 하던 뭘 하던 해야 되니까 기다리는 그 시간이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일단 병원에 전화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내가 죄송할 일은 아니잖아. 어떡해. 내가 사고 내고 싶어서 사고를 낸 게 아닌데 너무 대역죄인이 돼서 전화를 합니다. 선생님 정말 죄송한데요. 저 사고가 나가지고요. 늦을 것 같아요. <laughs> 못 갈 것 같아요. 아니고 최대한 빨리 처리하고 갈게요. 그렇게 하고 차는 들어갔습니다. 택시를 타고 이제 불이 나게 출근을 했어요. 후유증 따위 느낄 시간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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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들어가서 일하고 아무렇지 않게 그냥 하루하루를 보내며 제 차는 이제 수리돼서 나오고 이랬던 경험이 있어요. 마른 간호사들이 다쳐서 출근 안 하고 싶다 하지만 간호사들이 다치면요 출근을 합니다. 이렇게 꾸역꾸역 합니다. 예전에 제 선배는요 화상을 입었대요. 발에 화상을 입어서 정말 걷기가 힘들 정도로 심하게 이도 화상, 물집 잡히고 이렇게. 그 당시는 병가를 더 안 줄 때였어요. 진단서에는 이 주간 뭐 안정 가료 하십시오 하는데 병원에서는 안 내주는 거예요, 병가를. 저도 경험을 해본 게 병원은 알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진단서가 사실 최소 이 주거든요. 일 주짜리 진단서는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최소 이 주지만 우린 진단명을 보면 알잖아요. 아, 한 오 일만 쉬어도 충분하겠다. <laughs> 너무 잘 알잖아. 그래서 아무리 진단서를 이 주짜리, 삼 주짜리를 가져와도 우리는 그걸 못 받아요. 그대로 못 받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진단서를 뭐 때문에 받았더라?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받은 적이 있는데 삼 주인가 써져 있었는데 오 일 쉬었어요. 오 일 병가 받았어요. 우리는 정해져 있잖아요. 한 달 스케줄이 딱 나와요. 근무할 간호사들이 이렇게 딱딱딱딱 정해져 있는데 병가 갑자기 아프다거나 아니면 가족 중에 누가 돌아가셔서 장례식을 치러야 된다 이렇게 하고 갑자기 빠지는 경우는 이제 메꾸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내가 출근을 하다 사고가 났어. 근데 지금 당장 누구를 못 부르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한 명 뺀 채로 하는 거예요. 아주 바쁘게 힘들게 그 한 명의 몫을 남은 간호사들이 나눠서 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 환자를 열다섯 명을 보고 있었는데 한 명이 빠졌다 그러면 이제 그게 스무 명 보는 걸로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 거죠. 갑자기 뭐 오늘 나이트 출근인데 누가 돌아가셨다 이러면은 이제 수선생님이 연락을 돌립니다. 오프인 사람들에게, 쉬는 사람들에게 오늘 나이트 나올 수 있니? 근데 바로 그렇게 안 물어보지. 뭐해? 어, 그 선생님 어디야? 느낌이란 게 있잖아. 야, 이거 뭐가 있구나. 그러면 저는 근데 또 거짓말을 못해요. 예, 집에 있습니다. <laughs> 그날 나이트를 출근하는 거예요.
근데 그럼 뭔가 배려를 받나요, 그 뒤로?
아니요. 아, 그 잘린 off가 이제 다른 off로 들어가죠. 나, 내가 이제 오, 요번에 못 쓴 off가 다음 달로 넘어가거나 이제 이런 식으로. 대신 갑작스레 나와줬으니 영 점 오의 임금을 더 준다. 아니면 영 점 오, 뭐, 네 시간의 휴게 시간 이런 건 없다. 그냥 갑자기 불려 나가는 거다.
그러면 간호사는 예를 들어서 갑자기
네.
네.
아, 뭔가 내일 쉬고 싶다, 연차 써야지 이런 게 없고 그냥 한 달치로.
네. 어, 네, 절대 없습니다. 절대 없어요. 그래도 나름 조금 유한 수간호사 선생님들은 그럼 네가 대타를 구해와. 그러니까 너네끼리 얘기해서 어, 나 내일 갑자기 일이 생겼는데 나 내일 데이인데 너 이브닝 이제 나랑 좀 이렇게 바꿔줄래? 하면 대타를 구해서 말씀을 드리면 오케이 하시는 수 선생님도 계신데, 대부분은 안 해주시는 게 뭐냐면 이 수 선생님이 스케줄을 바꿔서 결제 승인을 받아서 또 간호부에서 승인을 해주고 이런 또 시스템적인 문제가 있는데, 매일 막 그런 일이 발생하면 이제 선생님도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그냥 피치 못할 일이 아닌 이상은 그냥 그렇게 갑니다. 그리고 예전에 또 스케줄 얘기하면 또 할 말이 많죠. 예전에 이제 간호사 회의라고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간호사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도 하고 안건도 뭐 제시하고 컨퍼런스라고 해서 같이 질병에 관한 공부도 하고 이러는 날이 있어요. 그럼 그 날은 모두가 나와야 돼요. off도 나와야 되고, 데이는 퇴근하고 그걸 들어야 되고, 나이트는 출근하기 전에 나와서 들어야 돼요. 간호사 회의 날이 이브닝이어야 야! 야! 이브닝이야! 이렇게 하면 야! 이렇게 하는 거고, 만약에 내가 three off야. Three off인데 가운데 날이 간호사 회의야. 그냥 나, 나와야 됐어요. 옛날엔 그랬어. 지금은 안 그런데요. 지금은 이제 개인의 워라밸을 또 중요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데이인 사람들이 참석을 하거나 없어진 데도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너무 힘들어요. 중간 나이트면요, 아침에 여덟 시, 아홉 시에 퇴근을 해가지고 쪽잠 자고 세 시에 와가지고 또 회의를 듣는 거예요. 그리고 밤에 또 출근을 하는 거예요. 회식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보통 간호사 회의 날 회식을 하는데, 그런 날 말고 뭐 송년회 뭐 이런 게 잡히는 날이 있잖아요. 갑자기 무슨 행사 다 나와야 돼요. 그렇게 했던 네, 시절이 있었네요. 정말 정말 너무 아프지 않는 이상은 일단 출근을 해야 되고, 출근을 해서 뭐 수액을 맞고 일을 하던지 아니면 수액을 맞으면서 일을 하던지, 어, 아프니까 오늘 저 못 나가겠어요는 절대 용납이 안 된다. 안 되더라. 간호사의 몸도 소중해요. 간호사는 누가 간호하나요? 간호사도 좀 간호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간호사들이 아기 키우는 엄마들 특히 아기들은 사실 언제 아플지 모르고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고, 그런데 교대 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기가 아프거나 일이 생겨버리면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어.
근데 일을 하다가 막 중간에 급한 일이 생겨서 나가는 것도
어, 없어요. 점심도 밖으로 못 먹으러 나갔어요. 일단은 그 간호사 옷을 입고 외부에서 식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외부의 시선도 좋지 않고, 그리고 감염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 팀장님들은 가끔 외부 식사를 하긴 하시거든요. 뭐 보직자 이런 식사, 그럴 때는 옷을 갈아입고 이제 나가세요. 근데 간호사들이 밥 먹을 시간도 없는데 언제 옷을 갈아입고 나가가지고 밥을 먹고 오겠어요. 잠깐 밥 먹고 올게 이런 것도 안 된다. 구내식당 내려갈 시간도 없어서 굶는 날이 태반이죠.
빨리 업무 환경이 개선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한 명이 빠져도 막 이렇게 막 힘들게 메꾸지 않아도 될 정도로 좀 이렇게 좀 모두가 환자도 편안하고 간호사도 편안한 이런 업무 환경이 언제쯤 만들어질까요? 십 년 후엔 만들어질까요? 간호사 수가 사실 부족한 건 아니에요. 많은데 환경이 이러니까 간호사들이 일을 안 하고 싶어 하는 거죠. <laughs> 예, 저처럼요. 네, 그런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간호사들이 정말 아프면 어떻게 할까? 어, 간호사들 정말 수액 맞고 일하나요? 에 대한 진실을 좀 파헤쳐 봤습니다. 앞으로 좀 우리 간호사 선생님뿐만 아니라 모든 의료인 여러분들이 나의 건강도 챙기면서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